여러분들 진짜 말도 안 되는 100일 기념 사전예약이 나왔어. 블랙에서. 어? 진짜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아니, 이렇게 퍼줘도 되는 거야? 아, 이렇게 퍼주면 뭐가 남아? 도대체 이게 말이 됩니까? 나는 블랙을 하면서 이렇게까지 자꾸 퍼주는 블루포션에게 항의를 하고 싶어요. 제발 그만 좀 퍼줘라. 이러다 가게 문 닫는다. 너무 퍼준다 진짜. 그만 좀 해라. 그 내용을 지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일 기념 사전예약 안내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100일 기념 사전 안내 예약이 나왔고, 안녕하세요. 더 위험한 MMORPG 에오스 블랙입니다. 9월 27일은 에오스 블랙 정식 론칭 이후로 100일이 되는 날이야. 벌써 100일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참 진짜, 진짜 빠르긴 하다, 형들. 그죠? 자, 다가오는 100일 기념일을 기다려주신 모험가님을 위하여 2024년 8월 30일 금요일날 낮 12시부터 사전예약이 진행되었습니다. 자, 100일 기념 사전예약은 8월 30일 낮 12시부터 별도 공지시점까지니까 빨리빨리 사전예약하시고 선물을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사전예약 안내는 어떻게 하느냐. 에오스블랙 100일 기념 사전예약 페이지를 이동하신 다음에 그 브랜드 페이지를 참여 가능하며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전예약 페이지로 간 다음에 이렇게 링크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여기 사전예약에서 번호를 입력해주죠. 자, 사전예약이 완료됐고요. 서버는 뭐냐? 신규 서버 캐릭터도 선점해야 돼? <laughs> 로자리 마감 임박이 됐네요. 자, 클래스는 소서로 갈게요. 클래스 선택 완료고 닉네임은 밀서준으로 가겠습니다. 네, 밀서준 선전 완료. <laughs> 자, 밀서준 괜찮죠? 세로이보단 밀서준이 낫지. 맞잖아요, 형들. 자, 이렇게 됐고 신규 클래스도 이제 추가가 됩니다, 여러분들. 신규 서버 에오스 블랙의 첫 번째 신규 클래스, 신규 서버와 함께 신규 로자리 서버와 함께 신규 클래스도 출시된다는 점. 로그란 여러분들 암살자 느낌이에요. 로그란 아시죠? 로그가 출시된다는 거 이렇게까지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밑밥입니다. 밑밥. 밑밥에 불과합니다. 정말로 큰 거는 여기에 있어. 뭐냐?
자, 100일 기념 선물입니다, 여러분들. 100일 기념 사전예약 쿠폰인데요. 이게 진짜 어마어마한 거야. 이게 말이 안 돼. 이게 진짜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진짜. 사장님 미쳤어요? 그러지 좀 마세요, 제발 좀. 자, 영혼체 재합성권. 와, 패밀리어 재합성권, 신수 재합성권, 무기복구권, 방어구 복구권, 장신구 복구권, 이미르 반지 복구권, 레미나 귀걸이 복구권, 팔찌 복구권. 아유 힘들어 씨부레권. 아니 뭔 전 장비를 다 복구해주네. 어? 아니 이렇게 복구해주면은, 아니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진짜. 예? 유저들이 난리 나겠어 진짜 이 정도면. 아, 이 정도면은 뭐 진짜 유저들이 들고 일어날 것 같아 형들. 너무 퍼줘가지고. 자, 그리고 이제 100일 기념 지원품 상자 이벤트 사용 시 아래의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이템까지도. 기념품 상자. 상급 영혼체 소환권 11회권 3개. 패밀리어 소환권 11회권 3개. 신수 소환권 11회권 3개. 무기 강화 의뢰서 하나, 빛나는 무기 강화, 방어구 강화서 의뢰서 하나, 강화 의뢰서 선택 상자 100개, 1000만 골드까지. 이게 거의 이 구성품이 형들 거의 내가 봤을 때 한 20만원, 30만원 돈 해요. 20만원 돈 해요. 맞잖아 형들. 한 10만원 돈 하겠다. 10만원 돈. 그죠? 10만원의 가치에 재화 가치에 그쵸? 그리고 이제 재합성권 및 복구권 관련 일정은, 자, 복구 대상 기준은 6월 20일부터 10월 10일 전까지. 이해되셨죠? 자, 영혼체랑 패밀리어랑 신수, 이게 중요해요, 형들. 영혼체, 패밀리어, 신수에 대해서 10월 10일 점검 전까지입니다. 그리고 10월 10일 날 점검 후 사용을 할 수가 있어. 한마디로 말해서 영혼체, 패밀리어, 신수는 10월 10일 점검 전에 한 번씩은 남겨놓으셔야 된다. 아우 미안해 형들. 아우씨. 남겨놓으셔야 된다. 이력을 남겨놔야 돼요. 무기 복구권, 방어구 복구권, 장신구 복구권, 이미르 반지 복구권, 레미나의 귀걸이 복구권, 마리아의 팔찌 복구권. 이거는 9월 26일 점검전이기 때문에 9월 26일 날 뭐든지 질러줘야 돼. 그리고 사용기간은 9월 26일 날부터 사용이 가능하니까 잘 사용하시다가 9월 26일 점검 전에 꼭 강화를 시도하시고 최고의 수치까지 뛰어보시는 거를, 도전해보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형들, 이 복구권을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 버릴 순 없잖아. 그렇잖아. 우리가 이제 게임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떻게 합성 이력이 있겠어? 그잖아. 그러시는 분들을 위해서 바로 그냥 복귀 유저나 그냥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희귀 영혼체 소환권도 주고 희귀 패밀리어 소환권, 희귀 실수 소환권도 준다는 거죠. 그리고 빛나는 강화 의뢰서 상자 15개까지 준다. 어우, 진짜 큰일 났습니다. 진짜 이 정도로 주면은 진짜 이거 남는 게 없을 것 같아. 이래도 안 할 거야, 형들? 이래도 다시 안 들어올 거야? 이래도 안 해? 아, 이 정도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신규 서버 로자리 서버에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작하세요.